어. 그리고 여러분들 그 조희대 딸도 보니까 변호사인 거 알아요? 내가 조희대 그 딸이랑 아들이 궁금해서 봤더니 딸이 조민정이에요. 근데 그 법무법인 지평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고 이 여자가 그 이 지금 올해, 올해 콜롬비아 그 로스쿨을 졸업해서 남편이랑, 남편도 박상진이라고 어, 이 법무법인 지평에서 일하는 변호사예요. 근데 이 조민정이 진짜 웃긴 게 그 조희대가 그 이재명 대통령 파기자판 하기 전에 사람들한테 떠벌리고 다녔다는 거야. 어, 우리 그 분명 이재명 대통령은 파기자판 당한다고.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 전부터 그 콜롬비아 로스쿨에서 이걸 떠들고 다녀가지고 소문이 막 나, 나버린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고양이 뉴스 여러분들 아시죠? 유튜버 고양이 뉴스에서 이걸 들은 거야. 누구 제보를 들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이 조민정이 이렇게 떠벌리고 다닌 거를 들으신 분 있냐고 제보를 바란다고 이런 거 게시물도 막 올리고 그랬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는 그 나물에 그 밥이다. 아빠가 쓰레기니 이 딸까지 쓰레기 짓을 하고 다니는구나. 어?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. 그러니까 막 엄미, 엄진이 아시는구나. 그러니까요. 조희대 딸 조민정 변호사인데 재판 전에 이미 파기자판 될 거라고 말했대. 그러니까 어 비비안 안나님 부전여전 많습니다. 어 그러니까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이 조민정도 앞으로 어떻게 풀리는지 한번 볼까요? 변호사로 잘 풀리는지, 아빠의 덕으로 잘 풀리는지 아니면은 아빠의 덕으로 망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조민정 변호사 앞으로 어떻게 돼요? 자, 이 저, 조민정, 조희대 딸 한번 봅시다. 앞날이 어떤지 볼까요? 앞날이 어, 어떻습니까? 와, 역시 안 좋게 나옵니다. 자, 문카드의 정방향과 Five of Cup의 정방향. 이거 되게 안 좋은 카드거든요. 자, 이 조민정 변호사로서 인정 못 받고요. 앞날이 흐릿해진대요. 그러니까 아마 조희대가 그 탄핵받고 감옥 가면은 이 딸 조민정도 이제 조희대 딸이라는 꼬리표가 붙잖아요. 앞날이 너무 안 좋게 나와. 가진 컵이 깨지고, 어, 그리고 앞날이 흐릿하고 미래가 없다. 그래서 조민정도 역시 이게 이래서 업보라는 얘기가 나온다. 조희대가 저지른 업보 때문에 딸, 딸이 변호사인데도 불구하고 안 풀려요. 이 여자 제가 이력을 봤더니 되게 화려해요. 뭐 서울대 경제학과 나오고 서울대 법학대학원 나오고 콜롬비아 로스쿨 나오고 아주 화려합니다. 그리고 지금 법무법인 지평이라는 곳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데 앞날이 안 풀린다.